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김포 아파트 시세와 앞으로 전망에 대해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전국적으로 집값이 지속적으로 하락이 이어지는 상황이긴 하지만 진짜 이렇게 떨어져도 되나 하는 생각에 안타까운 마음만 많이 드는 곳이 김포인데요. 현재 역 검단 쪽에서도 공급이 많이 쏟아지고 있어서 더 떨어지기도 하고 3기 신도시가 들어오는 26년부터는 더 많은 공급 후탄에 어쩌면 더 떨어질 수도 있는 그런 지역이라서 더욱 안타까운 심정인데요. 그래도 제가 하락률을 조사해보니 어찌하였건 분양가보다는 오른 곳이 많아서 집주인 입장에서는 그래도 다행이다라는 생각도 들었지만 <laughs> 제 지인의 경우 김포에 사는데 비행기 소리도 시끄럽고 교통도 별로라서 빨리 팔고 나오고 싶다라는 말을 자주 하기도 해요. 그런데 반도 2차의 경우는 2억 8천 정도에 분양했는데 떨어져서 4억, 그러니까 집주인 입장에서는 아직까지는 손해는 아닌지라서 팔고 나와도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 몇몇 단지들은 44%까지도 하락한 단지들이 있어서 지금 팔기에는 이른 곳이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들었답니다. 일단 17개의 단지들을 조사해 보았는데요. 공동 하락률을 기록한 단지들이 있어서 묶어서 1위부터 11위까지 순위를 정해 보았는데 11위는 김포시 풍무동 양도대림 이편한 세상인데요. 총 575세대로 2003년 9월에 사용 승인이 떨어진 이 아파트는 최고가는 21년 10월 9층이 4억 6,600에 거래가 되었고 최근 거래로는 22년 12월 10층이 3억 4,500만 원으로 1억 2,100만 원 떨어진 가격에 거래가 되었으며 하락률은 최고가 대비 26%입니다. 10위는 김포시 풍무동 풍문푸르지오인데요. 총 2012세대로 2016년 6월에 사용 승인이 떨어진 이 아파트는 25평을 기준으로 최고가는 21년 3월 25층이 6억 7,500에 거래가 되었고 최근 거래로는 22년 12월 20층이 4억 8,500으로 1억 9천만 원 빠진 가격에 거래가 되었으며 하락률은 최고가 대비 28%입니다. 9위는 김포시 풍무동 한화유로 메트로 2차인데요. 총 845세대로 2014년 5월에 사용 승인이 떨어진 이 아파트는 34평을 기준으로 최고가는 21년 7월에 6층이 5억 8천만 원에 거래가 되었으며 최근 거래로는 23년 1월에 20층이 4억 1천만 원으로 1억 7천만 원 빠진 가격에 거래가 되었으며 하락률은 최고가 대비 29%입니다. 9위는 김포 장기동 고창마을 KCC 스위첸인데요. 총 1090세대로 2011년 10월에 사용 승인이 떨어진 이 아파트는 24평을 기준으로 최고가는 21년 11월 17층이 5억 2,500에 거래가 되었으며 최근 거래로는 22년 11월 16층이 3억 7천만 원으로 1억이 빠진 가격에 거래가 되었으며 하락률은 최고가 대비 29%입니다. 8위는 김포시 사우동 농작마을 신안인데요. 총 651세대로 1998년 12월에 사용 승인이 떨어진 이 아파트는 30평을 기준으로 했을 때 21년 10월에 8층이 3억 7,500에 거래가 되었고 최근 거래로는 22년 10월에 1층이 2억 5천만 원으로 1억 2,500 떨어진 가격에 거래가 되었으며 하락률은 최고가 대비 33%입니다. 공동 8위로 김포 마산동 이편한 세상 한강신도시 2차인데요. 총 807세대로 2018년 5월에 사용 승인이 떨어진 이 아파트는 최고가는 21년 11월 7층이 6억 2천에 거래가 되었고 최근 거래로는 23년 1월에 12층이 4억 1,500으로 2억 500 떨어진 가격에 거래가 되었으며 하락률은 최고가 대비 33%입니다. 7위는 김포 신곡리 캐슬앤파밀리시티 2단지인데요. 총 1872세대로 2020년 2월에 사용 승인이 떨어진 이 아파트는 34평을 기준으로 했을 때 최고가는 21년 8월 6층이 8억 5천에 거래가 되었고 최근 거래로는 23년 1월에 12층이 5억 6천5백으로 2억 8천5백 빠진 가격에 거래가 되었으며 하락률은 최고가 대비 34%입니다. 6위는 김포 걸포동 한강 파크뷰 우방 아이유쉘인데요. 발음이 참 어렵네요. 총 540세대로 2019년에 사용 승인이 떨어진 이 아파트는 32평을 기준으로 했을 때 최고가는 21년 10월 15층이 7억 8천에 거래가 되었고 최근 거래로는 22년 12월에 18층이 5억 500으로 2억 7천5백 빠진 가격에 거래가 되었으며 하락률은 최고가 대비 35%입니다. 5위는 장기동 한강센트럴자이 1단지인데요. 총 3081세대로 2017년 1월에 사용 승인이 떨어진 이 아파트는 최고가는 21년 9월에 19층이 7억 4,200에 거래가 되었고 최근 거래로는 23년 1월에 28층이 4억 7천만 원에 거래가 되어 2억 7,200 빠진 가격에 거래가 되었으며 하락률은 최고가 대비 36%입니다. 공동 5위로 김포 신곡리 캐슬앤파밀리에 1단지인데요. 총 2255세대로 2020년 11월에 사용 승인이 떨어진 이 아파트는 최고가는 21년 9월 14층이 8억 5천에 거래가 되었으며 최근 거래로는 22년 11월에 14층이 5억 4천5백으로 3억 5백 빠진 가격에 거래가 되었으며 하락률은 최고가 대비 36%입니다. 4위는 김포 장기동 초당마을 우남 퍼스빌인데요.
총 1202세대로 2011년 6월에 사용 승인이 떨어진 이 아파트는 44평을 기준으로 했을 때 최고가는 21년 11월에 16층이 7억 8,900에 거래가 되었고 최근 거래로는 22년 10월에 2층이 5억에 거래가 되어 2억 8,900 빠진 가격으로 하락률은 최고가 대비 37%입니다. 저층과 고층의 차이가 많은가 하여서 다시 알아보았는데 이번에는 39평으로 알아보았는데요. 최고가는 21년 10월에 24층이 7억, 그리고 최근 거래로는 23년 1월에 4억 7천에 거래가 된 것이 있기는 한데 직거래로 정상적인 거래로 보이지가 않아서 빼고 22년 12월에 거래 내역을 살펴보니 5층이 5억에 거래가 되어 2억 빠진 가격에 거래가 되었으며 하락률은 최고가 대비 29%를 기록했네요. 공동 4위로 김포 걸포동 한강 메트로자이 2단지인데요. 총 2456세대로 2020년 7월에 사용 승인이 떨어진 이 아파트는 34평을 기준으로 최고가는 21년 9월에 34층이 11억에 거래가 되었고 최근 거래로는 22년 12월에 25층이 6억 9천으로 4억 500 빠진 가격에 거래가 되었으며 하락률은 최고가 대비 37%입니다. 다음은 3위로 김포 풍무동 우현마을 신동아 아파트인데요. 1256세대로 1999년에 사용 승인이 떨어진 이 아파트는 31평을 기준으로 했을 때 최고가는 21년 8월에 6층이 4억 8,800에 거래가 되었고 최근 거래로는 22년 12월에 15층이 3억으로 1억 8,800 빠진 가격에 거래가 되었으며 하락률은 최고가 대비 39%입니다. 또 공동 3위로 김포 풍무동 당곡마을 1단지 범양인데요. 총 538세대로 1998년 12월에 사용 승인이 떨어진 이 아파트는 31평을 기준으로 했을 때 최고가는 21년 8월에 10층이 4억 2천에 거래가 되었고 최근 거래로는 22년 10월에 1층이 2억 5천5백에 거래가 되어 1억 6천5백 빠진 가격에 거래가 되었으며 하락률은 최고가 대비 39%입니다. 2위는 김포 한강 장기동 청승마을 중흥 S클래스인데요. 총 1007세대로 2012년 2월에 사용 승인이 떨어진 이 아파트는 40평을 기준으로 했을 때 최고가는 21년 9월에 26층이 7억 8천에 거래가 되었고 최근 거래로는 23년 1월에 15층이 4억 4천8백으로 3억 3천2백 빠진 가격에 거래가 되었으며 하락률은 최고가 대비 43%입니다.
대망의 공동 1위로는 김포 운양동 한강신도시 2차 KCC 스위첸인데요. 1296세대로 2018년 2월에 사용 승인이 떨어진 이 아파트는 34평을 기준으로 했을 때 최고가는 21년 10월에 19층이 7억 7천에 거래가 되었으며 최근 거래로는 23년 1월에 15층이 4억 3천만 원으로 3억 4천 빠진 가격에 거래가 되었으며 하락률은 최고가 대비 44%입니다. 대망의 공동 1위가 또 하나 있네요. 한강 운양동 김포 한강신도시 반도유보라 2차인데요. 총 1498세대로 2013년 11월에 사용 승인이 떨어진 이 아파트는 21년 10월에 19층이 6억 2천에 거래가 되었고 최근 거래로는 23년 1월에 7층이 3억 5천으로 2억 7천 빠진 가격에 거래가 되었으며 하락률은 최고가 대비 44%입니다. 전혀 불가능한 일이겠지만 사는 사람은 싸게 사고 파는 사람은 비싸게 팔아서 모두가 다 손해보는 일이 없었으면 하는 것이 제 바람입니다. 좀 부족하긴 하지만 그래도 제가 이렇게 조사한 내용들이 여러분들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